네, 안녕하세요. KC대학교 창업지원센터 담당자 홍은혜입니다. 지금부터 신입생 대상으로 2021학년도 창업지원센터의 프로그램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센터는 총 세 가지의 단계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창업 특강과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창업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창업 지원 프로그램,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업 실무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창업 특강은 크게 보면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세 번째 보이시는 수요조사 기반 창업 특강은 나중에서 소개해드리겠지만 학생들의 수요조사를 바탕으로 특강을 구성하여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다음으로 창업 지원은 창업 동아리 지원과 예비 창업자 지원, 지식재산권 창출 지원, 창업 아이디어 공모전으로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창업 실무 프로그램은 학생들에게 조금 더 가깝게 직접적으로 창업을 경험하고 느낄 수 있도록 체험할 수 있도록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창업 특강은 1시간당 1SGP를 지급할 예정입니다. 수요조사 기반 창업 특강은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학부별 수요조사를 통해 개설될 특강이며, 기업가 정신 함양 특강은 기업의 CEO를 초청해서 학생들에게 창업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부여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세 번째 사업화 저작권 실무는 저작권에 대한 의미를 인식하고 비교과 프로그램이 해당이 적은 음악학과 학생들에게 조금 더 특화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창업 캠프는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으로 진행하기 어려운 캠프를 온라인으로 진행하면서 창업에 관한 직접적인 창업 준비 방법이나 사업 계획서 작성, 마케팅 등 전반적인 창업 지식을 습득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창업 지원 프로그램인데요. 창업 지원 프로그램은 창업 동아리 지원, 예비 창업자 지원, 지식재산권 창출 지원, 창업 아이디어 공모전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화면에 나와 있다시피 각 SGP 지급이 가장 높은 프로그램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특히 예비 창업자 지원은 학생들이 직접 창업에 도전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 제작이나 실질적 사업화를 위한 체계적 지원을 해주며, 지식재산권 창출 지원은 아이디어에 대한 특허나 상표 출원과 같은 지원을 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창업 아이디어 공모전은 학생들이 실제 창업과 연계하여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며, 시상금 또한 나오니 많은 참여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창업 실무 프로그램인데요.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1인 크리에이터 마케톤이고, 두 번째는 전통시장 창업 경진대회입니다. 1인 크리에이터 마케톤, 먼저 유튜브와 블로그로 특강을 진행을 한 후에 소상공인을 마케팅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구체적으로는 화곡중앙골목시장에서 학생들과 점포를 1대1 매칭을 하여서 학생들이 유튜브나 블로그에 게시물을 올려 점포를 홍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진행된 프로그램이고, 전통시장 창업 경진대회는 창업팀을 모집해서 1차 경진대회를 통해 선발을 하고 그 후에 심사자들의 조언을 얻어서 전통시장에서 일주일간 창업 활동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 둘 다 시상금 지급되며 참가 학생팀, 학생별 1인당 10SGP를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창업지원센터 운영 절차인데요. 저희는 창의관 105호에 위치를 하고 있고, 저희 프로그램 비교과 프로그램 신청하기 위해서는 크레스타 포털 공지 확인과 KC대학교 공지사항, 비교과 행사를 확인하시고 신청서를 접수한 후에 프로그램에 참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의사항 있으시면 2600-2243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네, 이것으로 2021학년도 창업지원센터 프로그램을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